자,
차종민 선수.
안 들어갔고요. 아, 강곤!
어우, 강곤!
여기서라면 강곤이죠.
와, 나왔어요, 나왔어요.
야,
강곤 나왔어요, 주특기.
강곤 선수가 자유투 뜯어내기는 아마 대한민국에서 거의, 아, 선출보다도 이 선수가 더.
아, 귀신인가요? 그쵸. 자유투도 워낙 좋아서 들어갔습니다.
맞아요.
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아요, 네. 강곤 선수 이 구 깔끔하게 성공해줍니다.
먼저 가.
이 구 들어가서 이 대 일로 이 쿼터 근육질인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강곤 선수.
아, 힘 좋네요. 아, 강곤.
와, 강곤 선수 이 득점.
자기는 재수씨를 위해서 산다더니 주말마다 농구하고 있잖아요, 강곤.
형수님이 이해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엄청나게 하는 거죠.
네.
이럴 때는 성공말이에요.
<laughs>
보다가 소프로 보니까 경기력이 높네요.
확실히 달라요, 확실히. 네. 강곤 선수
잘 줬고 열렸어요?
와이드 오픈 한번 참아주고.
아, 좋아요. 와, 진, 와, 진짜 잘 줬어요.
와! 차종민 선수, 아, 유연하네요.
순간 너무 잘 줘가지고 비속어가 나올 뻔했는데 <laughs> 참았습니다.
네. 선수는 또 패턴 계속하는 것 같아서 지금 일 대일 그냥 하는 것 같죠? 커팅해서 공간 벌려주고 강곤 선수 스크린 가고 컷!
일부러 컷 봐주고. 어, 와, 네.
스윙! 완벽한 pick and roll. 와, 미쳤다. 진짜 미쳤다.
저거는 의도하고 만든 강곤 열어줬고.
네. 와, 방금도 스윙 도는 척.
아, 이것도 패턴이네요. 와, 강곤, 야, 세라머니까지.
와! 와, attention 패턴이 몇 개인가요, 진짜? 안에?
아, 잘 줬어요, 이거는. 와, 근데 직습이에요.
와, 강곤 선수 손 만들고 있는 거 보세요.
예, 미동도 없었어요.
야,
오, 야, putback까지.
야, 잘했는데. 아,
지금 주전 멤버가 다 쉬면서 메이드까지 해줍니다.
야, 이 쿼터 지금 이십 점.